야, 오늘 장 봤어? 코스피 진짜 대박이지 않냐? 6거래일 연속 상승하더니 사상 최고치 거의 다 찍었어. 와, 요즘 외국인이랑 기관 매수세 미쳤어. 특히 외국인들 오늘 삼성전자만 5,800억 넘게 사재꼈다? 거의 삼성전자에 몰빵했다고 보면 돼. 이재용 회장님, 김동관 부회장님, 정의선 회장님까지 미국으로 출국한 거 알지? 지금 한미 관세 협상 때문에 난린데 이거 잘 풀리면 코스피 사상 최고치 뚫는 거 시간 문제래. 8월 초반에 결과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. 근데 정부 증시개혁은 좋다는데 양도세 논란은 진짜 짜증나네. 연말에 중소형주 좀 흔들릴까봐 걱정이야. 간밤 미국 증시는 FOMC 금리 결정이랑 빅테크 실적 발표 때문에 좀 하락했더라. 다우, 나스닥 다 같이 빠졌어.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랑 러시아한테 관세 무기 휘둘러서 유가도 급등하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었네. 이번 주가 금리 결정, 주요 빅테크 실적, 고용보고서까지 다 나오는 슈퍼 위크라서 미국 시장 변동성 엄청날 거야. 노보노디스크랑 UPS 실적 안 좋아서 완전 폭락했더라. 엔비디아랑 테슬라도 좀 빠졌고 비트코인도 12만 달러 못 뚫고 계속 횡보 중이라 당분간은 크게 움직이기 어려울 것 같고. 아, 진짜 매일매일이 롤러코스터네. 근데 이거 AI가 작성한 거라서 투자 추천은 아니고 그냥 참고용인 거 알지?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. 도움 좀 됐다 싶으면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줘야지. 부탁한다.